거실이나 방의 공간 활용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특히 손님이 왔을 때 공간이 좁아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방문한 손님 때문에 개인 공간이 보장되지 않아 불편한 순간도 자주 겪게 되죠. 이렇게 늘상 겪는 스트레스는 미세하게 쌓여가고 결국 불안정한 공간에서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에어보나 판넬식 접이식 파티션입니다. 말 그대로 접어서 공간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펼치고 접을 수 있으니 사용이 매우 편리하고 필요할 때만 꺼내어 쓰면 됩니다. 제품을 설치하는 데 필요한 별도의 도구도 필요 없어 설치가 간편합니다. 사용 후에는 공간을 다시 원래 상태로 쉽게 되돌릴 수 있어요. 공간이 혼잡해질 때마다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은 벌써 1474개 이상의 리뷰를 받아 평균 4.7점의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공간 문제를 쉽게 해결했다는 후기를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구역을 나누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간 문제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어보나 판넬식 접이식 파티션을 사용해보세요. 원하는 만큼 공간을 나누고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것이 가능하니 스트레스를 덜 수 있습니다. 구매 링크를 통해 지금 혜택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